우리 9988 울산 젊음의 행진은 우리 울산에 계신 모든 분들이 과거를 좀 기억할 수 있고 그때로 좀 돌아가 보고 싶은 마음에 함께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울산 공업축제와 함께 4일 동안 함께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중간중간에 재미있는 프로그램도 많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고, 자, 지금부터는 우리 울산 공업축제를 축하하는 마음으로 울산 패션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란 테마를 주제로 울산 매일신문의 대중화 문화정책의 일환으로 울산 매일 아카데미가 준비한 두 번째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재밌는 공연들도 함께 하니까요. 패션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박수 주시면 시작합시다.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예쁜 구두를 신고 유행하는 옷 입고 거리를 나서본다. 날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싫진 않아. 나는 예쁘니까. 아직 웃을 날이 많은데 그때 그걸 몰랐어. 외로워도 울지 않아, 아프지 않아. 내 인생을 사는 거야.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를 위해서.
키 나이 몸무게 상관없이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울산매일 모델 아카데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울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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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시나요? 즐겁습니까? 자, 울산 한번 다 같이 한번 화이팅 외치겠습니다. 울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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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그 옛날 그 시절에 울산의 패션, 울산의 어떤 그 패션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희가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너무도 좋은 자리, 축하 무대, 울산이 낳은 최고의 가수 이반희 양을 모시고 그 큰 서막을 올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반입니다. 반갑습니다. 파란 하늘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울산 매일 아카데미 파이팅! 넓고 넓은 밤하늘 수많은 별들처럼 우리 모두 다정한 친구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박수 주세요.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울산공업축제와 매일 아카데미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소리 질러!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당신만 아세요. 17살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로 노란색 꿈꾸는 매일 아카데미로 가만히 오세요. 나는 얼굴이 붉어졌어요. 가르쳐 드릴까요? 17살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로 언제나 정다운 매일 아카데미로 가만히 오세요. 가만히 오세요. 감사합니다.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내 반찬 다 뺏어먹는 건 난 몰라. 불고기 떡고기는 혼자만 먹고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 오빠는 욕심쟁이, 오빠는 심술쟁이, 오빠는 깍쟁이야.
난 싫어, 난 싫어, 내 편지 남 몰래 보는 건 난 싫어. 명치자 구경 갈 땐 혼자만 가고 심부름 시킬 때면 엄벙땡하고 오빠는 핑계쟁이, 오빠는 안달쟁이, 오빠는 고집쟁이야. 오빠는 투정쟁이야. 뭐 오빠는 모주꾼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밤늦게 술 취해오는 건 난 몰라. 날마다 회사에선 이상만 하고 월급만 안 오른다고 짜증만 내고 오빠는 짜증쟁이, 오빠는 모주쟁이, 오빠는 대포쟁이야.
지 않아 바람과 같이 그대 모르게 지켜보고파 바람같이 날라 아무도 몰라 그를 지켜보며 날려가고파. 나무 가지 사이에 바람 불어가면 어디선가 들리는 그대 목소리 세상 공기 위에 움직이고 있는 하얀 구름 속에 그대 모습이 있네. 바람같이 날라 아무도 몰라 그를 지켜보며 날아가고파. 바람같이 날라 날아가고파. 오 그대 곁으로 날아가고파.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예쁜 구두를 신고 유행하는 옷 입고 거리를 나서본다. 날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싫진 않아. 나는 예쁘니까. 아직 웃을 날이 많은데 그때 그걸 몰랐어. 외로워도 울지 않아, 아프지 않아. 내 인생을 사는 거야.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를 위해서.
키 나이 몸무게 상관없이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울산매일 모델 아카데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